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날 불러줘. 가장 먼저 달려올게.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날 불러줘. 가장 먼저 달려올게. 응? 무슨 생각하고 있냐고? 나야, 당연히 네 생각이지.
이봐, 공주님. 왔으면 보고 싶었단 말부터 해야지. 아, 조심성 없는 공주님이네. 내가 무슨 짓을 할 줄 알고.
너 아무 데서나 그렇게 막 웃고 다니지 마. 아무튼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. 손 많이 가고 칠칠 맞고 못난 애가 뭐가 예쁘다고 내가 이러고 있는지.
있잖아요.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누나는 첫눈에 반한다는 말을 믿어요? 이 순간을 내가 얼마나 바랐는지 누나는 모를 거예요.
가까이 와보거라. 오늘따라 유난히 어여쁜 네 모습을 가득 담아두어야겠다. 오늘은 네 덕분에 마음에 꽃 한 송이가 피는구나. 아주 흐드러지게.
네 생각을 했어. 그랬더니 네가 와줬어. 이제는 꿈을 꾸면 그때가 아니라 네 모습이 떠올랐으면 좋겠어. 네가 보고 싶으니까.
아가씨께서 계신 곳이 곧 제가 있어야 할 곳이에요. 저는 아가씨를 생각하면 언제나 마음이 부풀어요. 커다란 물방울처럼 둥글고 커다랗게.
마음대로 돌아다녀 봐. 내가 너 하나 못 찾을 줄 알고? 여자 하나에 수백 년을 목매는 놈을 나무랄 처지가 아니게 됐잖아.